에버스 파피루스의 마지막 장인 스물아홉 번째 장 살펴보겠습니다. 이 스물아홉 번째 장은 원본 파피루스가 없어서 책에 있는 사파로 대신 볼 거고요. 그리고 이 부분에는 구십구 번 column부터 백이 번 column에 해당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팔백오십사 번하고 팔백오십오 번 처방이 있는데 이건 처방이라기보다는 해부학적 지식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팔백오십사 번은 심장에 관한 그런 지식이 써 있고요. 그 다음 팔백오십오 번은 심장과 관련된 질병에 관해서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것들이 차례대로 써 있는 게 아니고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순서가 뒤죽박죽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감안해서 이 파피루스를 처음 해석했던 레진스키가 이제 내용에 따라서 번호를 붙이긴 했는데 그렇게 붙인 번호도 그렇게 완벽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내용에 상관없이 파피루스에 써진 순서대로 이렇게 살펴볼 거고요. 글의 전개상 말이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학자들 간에 대체로 동의하는 그런 순서들을 제일 마지막에 알려드릴 테니까 나중에 이것에 따라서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먼저 구십구 번 column 팔백오십사 번의 제목이 나옵니다. 이렇게 의사의 비밀의 시작, 심장의 움직임에 관한 지식, 심장에 관한 지식. 그래서 해부학적인 그런 내용들이 나오게 되고요. 그 아래 보면 이 부분은 팔백오십사 에이라고 이렇게 번호가 붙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떤 내용이 있냐면 모든 신체에 그 안에 혈관이 있다. 첫 부분은 이런 뜻이고요. 그리고 그 뒤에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의사가 손이나 손가락을 머리, 뒷머리, 손, 심장, 두 팔, 두 다리에 가져와서 심장을 잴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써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부분 팔백오십사 비라고 붙어 있고요. 이 문장의 내용은 뭐냐면 그의 콧구멍에 네 개의 혈관이 있다. 그런 뜻이고요. 그리고 두 개의 혈관은 콧물, 다른 두 개의 혈관은 피를 준다 라고 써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부분이 팔백오십사 씨 부분이고요. 이 문장의 내용은 그의 관자놀이 옆에 네 개의 혈관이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 문단에는 눈이 충혈되는데 이런 혈관들이 관여한다. 이런 내용들이 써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 팔백오십사 디, 이거는 머리 부분에 네 개의 혈관이 있다. 그런 뜻이고요. 그리고 이 뒤에는 머리 뒷부분에서 교차하는데 그 지점에서 머리가 벗겨진다. 이런 글이 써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나오는 부분은 팔백오십오 에이고요. 이거는 내용상 원래 팔백오십사에 포함이 되어야 되는데 팔백오십오 에이라고 번호가 붙어 있습니다. 이건 레진스키의 실수인 것 같고요. 근데 왜 이런 실수를 했냐면 팔백오십오 번을 보게 되면 보통 이르, 무엇에 관해서 이렇게 문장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이르로 시작하기 때문에 이게 팔백오십오 번이 아닌가 하고 착각을 했던 것 같고요. 실제로 이 내용을 보면 해부학적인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내용상으로 봤을 때 팔백오십사 번에 더 가깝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떤 내용이 들어있냐면 공기가 심장과 폐로 들어간다, 이런 내용이 써 있는데 뭐 아주 틀린 말은 아니죠. 자, 그 다음 부분은 팔백오십사 이가 붙어 있고요. 이거는 귀가 먹는 것에 관해서 이렇게 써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두 개의 혈관이 눈의 뿌리로 가고 그것이 청각장애를 유발한다고 써 있습니다. 그 아래 팔백오십오 비, 이거는 심장이 범람하거나 액체가 있는 것에 관해서는 이라고 시작을 하고 있고요. 이거는 심장과 관련된 병을 설명하는 그런 팔백오십오 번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렇게 팔백오십오 비라는 번호가 붙어 있습니다. 자, 그 아래 팔백오십오 씨, 이거는 심장이 약한 것에 관해서 라고 해석은 했는데 사실 이 가운데 있는 단어는 그냥 어떤 심장의 상태를 의미하는 단어인데 의미는 확실하게 모릅니다. 어쨌든 이 문단에는 심장에 들어가는 혈관에 물을 주면 이런 현상이 생긴다 라고 써 있고요. 그 아래 팔백오십사 씨 원이라고 했는데 일단 이 문장의 시작은 이렇게 또는 눈 전체에 대해서 말하기를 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레진스키가 이 부분은 위에서 봤던 팔백오십사 씨에 첨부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제목은 지금 눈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 내용을 보면 심장이 어떤 상태로 인해서 몸이 전부 약해져서 귀가 멀고 입을 벌릴 수 없다, 그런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바로 앞에서 봤던 청각장애에 관한 내용이 나오는 팔백오십사 이하고 연결된다고 보는 게 타당하고요. 그래서 번호를 잘못 붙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 그 아래 보면 팔백오십오 디 부분이 있고요. 이 부분은 심장이 무기력해지는 것에 관해서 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는 심장에 열이 있으면 혈관이 떨어져서 환자의 귀가 먹게 되고 간과 폐까지 무기력해진다 라고 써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옆에 있는 백 번 column으로 넘어가면요, 백오십사 에프가 나오고요. 이거는 그 두 귀에 네 개의 혈관이 있다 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또 해부학적인 그런 내용과 관련된 팔백오십사 번과 관련된 내용이 들어있는 거고요. 여기는 두 개는 오른쪽 어깨로 가고 두 개는 왼쪽 어깨로 가고, 그래서 삶의 숨결이 오른쪽 귀 또는 오른쪽 어깨로 들어오고 죽음의 숨결은 왼쪽 귀 또는 왼쪽 어깨로 들어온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는 팔백오십사 지라고 붙어 있고요. 이 부분은 두 팔의 앞에 여섯 개의 혈관이 있다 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개는 오른쪽, 세 개는 왼쪽으로 간다. 그리고 이 혈관들이 손가락으로 이어진다 라고 써 있고요. 그 아래는 팔백오십사 에이치, 이거는 두 다리 앞에 여섯 개의 혈관이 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세 개는 왼쪽으로 가고 세 개는 오른쪽으로 가고, 그리고 이 혈관들이 발바닥으로 이어진다 라고 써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그 아랫부분 팔백오십사 아이고요. 여기는 그의 고환에 두 개의 혈관이 있다, 그런 의미고, 그 옆에 팔백오십사 케이, 여기는 엉덩이에 두 개의 혈관이 있다 라고 써 있습니다. I 다음 J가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왜 K를 붙였냐? 뭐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왜 J를 건너뛰는지는 모르겠고, 어쨌든 양쪽 엉덩이 하나씩, 그래서 두 개의 혈관이 이렇게 있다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 팔백오십사 엘, 이거는 간에 네 개의 혈관이 있다, 그런 뜻이고, 여기 또 뭐라고 써 있냐면 이 혈관들이 간에 물하고 공기를 준다 라고 써 있고요. 그리고 피가 너무 많이 흐를 경우 통증이 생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 팔백오십사 엠, 이거는 폐와 비장에 네 개의 혈관이 있다, 그런 의미고요. 그래서 이 혈관들이 폐와 비장에 물과 공기를 전달한다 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틀린 것 같기도 하고 굉장히 애매합니다. 그 다음에 팔백오십사 엔, 이거는 방광에 두 개의 혈관이 있다 라는 의미고요. 이제 소변과 관계된다고 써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팔백오십사 오, 여기는 항문에 열린 곳에 네 개의 혈관이 있다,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뒤에는 혈관에서 물과 공기가 생성되고 팔과 다리의 모든 혈관이 연결되고 혈관은 배설물로 차 있다, 이런 내용이 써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팔백오십사 번에 관한 그런 내용들이 있고요. 이 팔백오십사 번에 대해서는 대체로 나온 순서대로 보면 됩니다. 중간중간에 어떤 팔백오십오 번과 관련된 그런 내용을 빼면 이제 팔백오십사 번에 해당하는 거는 이렇게 나온 순서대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단지 예외가 있으면 중간에 봤던 팔백오십오 에이는 이거는 팔백오십사에 해당하는 거니까 이 부분도 포함해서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계속 팔백오십오 번과 관련된 내용이 나올 텐데요. 이 부분은 팔백오십오 이라고 붙어 있고요. 이거는 심장이 약해짐에 관해서 라는 제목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떤 내용이 써 있냐면 말을 안 하는 심장이나 혈관이 멍청하다, 둔하다, 내 손에는 정보가 없고 그것들은 허공에서 생긴다, 이렇게 써 있는데, 이거는 어떤 심장과 관련된 질환이 전조 증상이 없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 걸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그 아래 팔백오십오 에프라고 붙어 있고요. 이 부분은 심장이 피곤해짐에 관해서, 그래서 이 뒤에는 항문의 열 때문에 심장이 지루해진다, 피곤해진다, 지친다, 이런 내용이 써 있습니다. 그 다음 그 아래 팔백오십오 지라고 붙어 있고요. 이 부분은 그의 심장이 커짐에 관해서 라고 시작을 하고 있고, 그래서 심장이 커진다는 거는 심장 비대증을 의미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런 일이 생기는 이유는 혈관에 배설물이 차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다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 아래 팔백오십오 에이치, 이거는 모든 억울함에 관해 이렇게 써 있는데, 이 억울하다는 거는 간질일 확률이 큽니다. 아니면 수종. 그래서 여기는 왼쪽 눈으로 들어와서 배꼽으로 나간다, 뭐 이런 식의 어떤 긴 내용이 써 있는데 하나도 맞는 내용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그 옆에 있는 백일 번 컬럼으로 넘어가면 팔백오십오 아이가 있고요. 여기는 비정상적인 심장에 대해. 그래서 여기는 뜻이 알려지지 않은 단어가 많이 나와서 무슨 병인지 좀 해석하기는 힘듭니다. 그 아래 팔백오십오 케이, 이거는 심장이 무릎을 꿇는 경우에 대해서. 그래서 심장이 무릎을 꿇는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긴 뭐라고 설명을 하고 있냐면 심장이 막혀 있고, 그 다음에 심장의 위치가 폐에 피가 있는 곳에 있고, 그 다음에 심장이 작아지고 심장이 뜨거워지는 경우에 이렇게 무릎을 꿇는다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심장이 피곤해지고 식욕이 작아지고 까다로워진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 아래에 있는 팔백오십오 엘, 이거는 심장이 마르는 경우에 대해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런데 또 레진스키가 여기는 실제로 두 개로 나눠야 될 문단인데 하나의 팔백오십오 엘로 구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팔백오십오 엘의 앞부분은 심장이 마르는 경우에 심장에서 피가 응고돼서 뭉칠 때 심장이 마른다고 이렇게 써 있고요. 그 다음에 레진스키가 실제로 분리하진 않았지만 이 뒷부분에 있는 빨간색 내용은 화농으로 심장이 무릎을 꿇는 경우에 대해 이런 제목을 가지고 있고, 배에서 심장이 작아지고 화농이 심장으로 떨어지는 경우에 이런 일이 생긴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팔백오십오 엘이 이렇게 하나로 묶여 있긴 하지만 이거는 실제로 두 개의 내용이다, 그런 이야기고요. 그 다음 팔백오십오 엠, 이거는 고령으로 약해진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 이거는 화농이 심장에 있어서 이런 일이 생긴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자, 그 아래 팔백오십오 엔, 이거는 심장이 춤추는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요. 이거는 심장이 왼쪽 가슴에서부터 이탈해서 스스로 눌러서 제자리에서 벗어나는 것을 춤추는 경우라고 설명을 합니다. 자, 그 아래 팔백오십오 오, 이거는 그의 심장이 매우 쓴 경우에 대해서. 자, 그의 심장이 쓰다는 의미는 뭐냐면 마음이 내려앉고 그의 자리에 없는 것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그 아래 팔백오십오 피, 이거는 그의 심장이 제자리에 있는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뭐라고 써있냐면 심장에 기름덩어리가 왼쪽에 있고 다른 올바른 위치에 있는 장기들 때문에 생기는 병은 아니다. 뭐 뭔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아래 팔백오십오 큐, 이거는 그의 심장이 많이 두근거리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고요. 이거는 심장이 아래로 치우쳐서 커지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그 아래 팔백오십오 알, 이거는 그의 위가 방해받을 때 라고 써 있는데 위가 거대해질 경우 이런 일이 생긴다고 써 있고요. 그 다음 팔백오십오 에스, 이거는 그의 위가 뜨겁고 찌른 듯이 아픈 경우에 라고 써 있습니다. 갑자기 심장 얘기하다 위가 나오고 있잖아요. 지난 시간에도 잠깐 언급을 한 것 같은데 이집트 사람들은 위를 심장의 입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상형문자를 보더라도 심장의 입을 뜻하는 게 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백이 번 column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팔백오십오 티 문단이 나오고요. 여기는 마치 사람이 시카모 열매를 먹은 것처럼 그의 심장이 메스꺼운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자, 그 다음 그 아래 팔백오십오 유, 이거는 심장이 사라지고 심장이 잊혀지는 경우에 대해서. 그래서 여기는 뭐라고 설명을 하냐면 어떤 사제가 나쁜 기운을 불어넣어서 이것이 폐로 들어가면 심장이 이렇게 사라진다고 써 있습니다. 그 다음 팔백오십오 브이, 이거는 소용돌이가 심장에 떨어지는 경우에 대해서. 그래서 이거는 심장에 어떤 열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약해지는 그런 현상인데 기운이 없고 심장에 피가 가득 차고 이런 일이 생기는 이유는 물을 마시거나 어떤 생선을 먹으면 이런 일이 생긴다고 써 있습니다. 그 아래 팔백오십오 더블유, 이거는 그의 심장이 어두워지는 경우에 대해서 라고 써 있는데 이 어두워진다는 건 무슨 의미냐면 화가 많아서 그 안에서 그의 심장이 좁아지고 어두워질 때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그 다음 팔백오십오 엑스, 이거는 그의 살이 전부 뜨거운 경우에 대해서 라고 써 있고요. 이거는 길에서 오래 걸어서 지치면은 살이 뜨거워질 때 이런 일이 생긴다고 써 있습니다. 그 다음 팔백오십오 와이 부분, 이건 하늘로부터 들어온 것으로 미치는 경우에 대해서 라고 써 있는데 이건 하늘에 있는 어떤 존재가 사람에게 들어와서 사람이 미쳐버리는 그런 걸 이야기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부분 팔백오십오 Z, 이거는 그의 심장이 범람하는 경우에 대해서. 그래서 심장이 범람한다는 게 무슨 의미냐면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처럼 심장이 기억을 못하고 잊어버릴 때 심장이 범람한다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에벌스 파피루스 스물아홉 번째 장에는 팔백오십사 번 심장에 관한 지식이랑 팔백오십오 번 여러가지 심장병에 관한 주석, 이 내용이 들어있고요. 굉장히 복잡하게 번호가 붙었는데 그래서 좀 잘 이해가 안 가시죠? 제가 일단 파피루스에 써인 순서대로 쭉 이야기를 했지만 실제로 이것들이 뒤죽박죽 섞여 있고 좀 내용 파악이 어려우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올바른 순서는 어떻게 됐냐면 먼저 팔백오십사 번 같은 경우는 팔백오십사 에이, 팔백오십사 비, 팔백오십사 씨, 팔백오십사 디, 그 다음 팔백오십오 에이, 팔백오십사 이, 팔백오십사 씨 일, 그 다음 팔백오십사 에프, G, H, I, J, K, L, M, N, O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팔백오십사 번 같은 경우는 그냥 나오는 순서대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중간중간에 팔백오십오 번이 붙어 있으면 그냥 넘어가시면 올바른 순서대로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팔백오십오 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복잡합니다. 올바른 글의 순서라고 동의가 되는 그런 순서는 어떤 거냐면 이렇게 먼저 W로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 T, X, S, R, O, H, I, K, 그 다음에 엘 일, 그 팔백오십오 엘의 후반부, 그 다음 팔백오십오 M, B, E, C, F, G, L, U, Z, Y, N, P, Q, D, V 이런 순서로 읽으면 이 팔백오십오 번이 뭔가 논리적인 흐름에 맞다고 대충 동의가 되는 그런 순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시간 내서 차분하게 이 부분을 순서에 맞춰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십구 번이 에벌스 파피루스의 마지막 장이라고 했는데 이 영상이 끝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또 뒷면에 뭐가 계속 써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스물아홉 번째 장의 뒷면에 어떤 내용이 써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